시노펙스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에 시노펙스 방교사업장에서는 범부처 전주기 의료기기 연구개발사업 이천이십사 년 십 대 대표과제 선정에 대한 현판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 현판식 행사에서는 연구개발사업단의 김법민 사업단장 외 다섯 분이 참석하였고, 시노펙스에서는 황지호 부회장과 이진태 인공신장사업본부장, 그리고 민철홍 인공신장기 알앤디 센터장이 참석하였습니다. 원격 모니터링 이동형 혈액투석 의료기기 개발을 본 사업과제로 추진하게 된 시노펙스는 이 자리에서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한 내용을 브리핑하였으며, 연구개발사업단에서는 본 사업과제 추진에 대한 지원 방향과 애로사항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시노펙스가 추진하는 본 사업과제에는 이동형 인공신장기와 인공신장기용 혈액여과기 열 종, 그리고 이동형 혈액투석 정수기가 포함되어 있으며, 서울대학교 병원 신장내과 김동기 교수팀, 서울대학교 의공학과 이정찬 교수팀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노펙스에 대한 다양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